안녕하세요. 오늘 가지산에 올라갑니다. 가장 최장 코스. 저 성남터널에서 딱 저기까지 삼 킬로미터 짧고 굵게 한번 다녀와 보도록 할게요. 어우, 가팔라 뭐야. 벌써 숨쉬기 힘들어 보여. <laughs> 올라가 봅시다. 와, 이 뭐야. 너무하잖아. 시작부터 숨가쁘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아휴, 아휴, 허벅지 근육 자극 오는 거 봐. 아, 진짜 안 보인다. <laughs> 오. 어우, 사백 미터를 숨가쁘게 올라왔는데 나 원래 총거리가 삼 킬로미터인 줄 알았더니 아니었어요. <laughs> 삼 점 사였습니다. 저건가 봐. 왠지. 아우, no, no. 아, 뭐야, 여기서 또 눈 있네. 아이젠 착용해야 하는 부분? 지겨워, 지겨워. <laughs> 가보겠습니다. 아,
봉우리가 생겼어. 휘고 있다 여기는. 살짝 봄이 오는 것인가? 혼자 저기 가고 있네 먼저. 오늘 미세먼지 나쁨, 매우 나쁨이어가지고 오늘 보이는 게 없어서 좀 실망인 것 같아요. 완전 뿌옇죠? 저 아래에 마을이 있는데 이 카메라에 안 담겨. 안 보여.
정말, 정말 정직하게 산만 타야 돼, 오늘.
어, 오늘 정직한, 오늘 <laughs> 정직하게 산 타는 날.
각오 되셨습니까? <laughs>
딴 거 볼 생각하지 말고. 진짜 운동이네.
아,
<laughs> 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지. 목적은 맨날 view를 보는 게 목적인데.
저 안 보면 힘이 안 나거든.
그렇지. 안 보면 힘이 안 나지.
하, 어, 벌써 기운이 안 나.
반도 안 왔어.
뭔 반이야.
반도 안 왔는데 기운이 없어.
이게 시작이지.
기운을 내야 되는데 기운 날 거리가 없네.
그러니까.
물이나 한 잔 마셔야겠습니다. 속부터 좀 챙기고 물 마시고 정신 차려서 가야지.
답답한 속을 시원하게.
어, 답답한 속을 시원하게.
아!
너무 힘들어.
<laughs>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고요. 무슨 매점 있네요, 매점. 계단 나왔다, 계단. 그래도 계단이 좀 낫지 않아?
어, 계단 낫지.
언제나 늘 느끼지만.
근데 너무 많은 계단은 사절이야.
<laughs>
<laughs> 아이고.
계단이 끝이 보이냐고.
아니, 확실하지 않다니까?
아유, 참 많이.
이제 눈높이가 좀 맞아지는데 이제 정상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치.
설마 저게 정상인가?
그치.
저기 정상석 하나 뭐 보이는데?
그게 정상이야. 저게 정상이네.
가, 저 가지산 아니지 않을까?
저것이 정상이네. 가지산이네.
아니길 빌고 있는데 지금.
동선은 절로 넘어가는 거야.
아, 저긴가 봐. 아,
이거 삼 킬로미터 넘는 것 같은데.
키로수 몇이니? 아, 다 지워놨어. 격하게 알고 싶다.
맞아.
청남터널에서 이 점 칠 킬로미터 왔다고 써있는데 이게, 이게 틀렸으면 얘도 틀렸다는 얘기야. 참.
가지산의 사계. 어, 겨울은 이래.
오, 저거 바위 뒤에 저건데 저것인디 이렇게 눈이 오면 이렇게 예쁘다.
오, 멋있는데 저거.
멋진 걸 못 봤네. 또 멋진 걸 못 봤어. <laughs> 애매할 때 왔어. 왠지 필이 여기 아닐까? 저기 말고. 내 희망 회로야.
희망사항이야. 알 수 없어. 똑같아졌는데 정상석이 안 보이지.
정상이 더 높단 얘기지. <laughs> 당연한 얘기를.
<laughs> 아, 여기 완전 곧장 올라온다.
응.
계속 오르막이네, 계속.
Yes.
아침에 그렇게 많은 거 먹었는데 왜 힘이 없는 거야? 아, 내 몸에 실망이야. <laughs> 내 몸에 실망이야, 내 몸에.
아, 나 자신이 스스로 실망하면 어떡해.
아, 내 몸에 실망이야. 너무 힘이 없어. 이렇게 힘이 없었나 싶을 정도로. 아, 몸에 에너지가 너무 없는 것 같아.
아, 여기까지만 갔으면 좋겠다. <laughs> 행복회로 돌리고 있어.
정상석이 옆에 있기를 바래. <laughs> 또 능선 안 나오길 바라고 바로 정상석.
작사 능력이 엄청 재능 있는데? <laughs> 내 취향 저격이야. <laughs> 와, 아. 암릉이요, 암릉. 살벌하다, 살벌해. 아휴. 아, 진짜 뻥 뚫려 있는데 미세먼지가 날 가로막고 있네.
아이고, 아이고.
조심조심. 뒤에 봐봐.
어우야.
야, 그냥 다 뚫렸어. 가지산 정상 방면. 자, 시키는 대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아닐까, 정상? 난 왠지 여기가 정상일 것 같은데?
중봉이다.
어? 어, 그러네. 이게 산 아니잖아, 정상석은. 우와!
먼저 보지마 인생해봐.
이야, 뒤에 나왔더니 대박인데? 우와!
우와.
야!
아,
우와!
이 중봉을 지나가야 되는구나.
우와! 이야, 중봉. 아, 여기가 정상이길 바랬더니 여기가 아니요.
여기
에바네, 에바야.
비에이씨 인증을 해보자. 뭐 나오나.
가지산 안 나오지 않아? 정상밖에 안 나올걸? 하, 저기가 정상이구만.
인증지가 없대.
에반디? 아, 저기 암릉 되게 잘 보인다. 멋있는 바위. 빡세네, 빡세. 정상이 진짜 저긴가 봐. 하, 슬프군.
깡깡 얼어붙은 가지산 위로 발도장이 걸어다닙니다.
깡깡 얼어붙은 가지산 위로 발도장이 걸어다닙니다. 깡깡 얼어붙은 가지산 위로 발도장이 걸어다닙니다.
자기 당했어요. 정상까지 팔백 미터 남았다니.
이게 삼 점 사 킬로미터가 아니야.
이거 삼 점 사 아니야. 한 오 킬로미터는 되는 것 같구만.
어, 엄청 긴데.
하차, 하차. 아, 정상 올라오기 직전입니다. 와, 진짜. 저 중봉에서 많이 내려와서 많이 올라갔네. 아, 진짜. 아, 근데 view는 왜 이렇게 미쳤냐? 대박이다.
아우, 저기 다 넘어왔는데. 어, 이쪽이 예쁘네.
대박이네.
어우, 저쪽이 다 보여. 정상은 여기.
여기야. 마지막. 아, 마지막 아주 가파릅니다. 하차. 아.
암릉이네, 암릉. 이제 진짜 마지막이에요. 아.
드디어 짜자잔 도착했습니다. 어, 아, 씨.
와, 이렇게 가까워 다 보이는데.
비행기 지나가는 거 봐. 비행기 다 보여. 비행기 이렇게 가깝네.
아, 이렇게 다 보이는데.
아, 진짜 멀다, 진짜 멀어, 이거. <laughs> 아, 이게 어떻게 삼 킬로미터야? 거짓부렁이야. <laughs> 거짓부렁. 아, 뷰는 진짜 죽이네. 아, 주변에 진짜, 아, 진짜 뻥 뚫렸다. 아, 험난한 여정이었습니다. 짜잔, 짠. 와, 아, 대박이다, 대박. 진짜. 아, 오랜만에 암릉 탔네요. 오랜만에 암릉. 아, 아주 가팔랐습니다. 짧진 않고 굵은 코스예요. 굵은 코스. 그리고 이게 옛날 정상석인 것 같아요. 으, 진짜. 아, 평화로워.
하산을 하는데요. 흙이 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 잠깐,
여기 제 사투의 흔적 보이세요?
아유, 저기, 저기서 미끄러졌는데 옷이 고춧가루지 됐어요.
이거 봐. 아, 황천길 무릎 담그고 왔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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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자빠진 줄 알았네.
<laughs> 아, 눈이 녹아가지고.
아, 너무 힘들다. 어, 이 스틱 이거 어떡해?
아, 근데
스틱 살릴 수 없어.
스틱 가다 씻어야지 뭐.
아, 아, 나 너무 무서운, 무서운 곳이야, 여기.
세상 미끄러운 게 더 무거, 무서운 거지.
어.
에휴,
이젠 또 반가운 계단이 왔습니다. 아, 여기 되게 미끄럽고 눈이 녹아가지고 계곡이 졸졸졸 흐르고요.
완전 개울,
<laughs> 시냇물이 졸졸졸졸.
개울 됐어.
아무튼 안전을 위해서 촬영을 못해가지고. 아, 반가운 계단이 나오니까 너무 행복해. 아이젠 벗으니까 너무 행복해.
아이언을 벗었어.
아이고, 이 또 하염없는 계단을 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드디어 날머리 거의 다 왔어요. 아, 아까보다 하늘이 더 괜찮은 것 같아. 아까 엄청 뿌였잖아. 비슷한가? 모르겠다.
거의 좋아, 똑같은, 똑같은데.
똑같아? 그럼 말고 조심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